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 놀러오세요. 우리 집은 대문이 있는 큰 집이에요. 어서 오세요. 친구들아, 우리 밥 먹자.
우리 앉아 있었어.
집에 먼저 온 토닥핑 그리고 말랑핑, 우리 밥 먹자. 내가 마법으로 샌드위치 접시로 날라와라. 이야, 샌드위치 샌드위치 날라오세요.
토닥핑하고 포치핑하고 샌드위치는 같이 먹었대?
이야. 물도 따라 먹고.
그리고 또 말랑핑
말랑핑 왜 떨어진 거야?
말랑핑 혼자 먹어. 어때?
좋아, 우리 샌드위치 먹고 좀 귀여운 말랑핑 빵 먹자. 와, 샌드위치 맛있다. 근데 말랑핑이 갑자기 빵이 맛이 이상하대. 응? 이 빵이 왜 맵지? 아, 매워. 이상해. 어? 응가가 나올 것 같아. 응가. 응가했어.
뿌직 뿌직.
뿌직. 응가했어. 속상해. 나는 누워야겠어. 속상해. 아니, 말랑핑, 응가를 우리가 치워주자 하고.
치웠어. 응가 치웠어. 응가 쓰레기통에 버렸어.
이제 괜찮아, 말랑핑 울지 말고 이제 다시 우리랑 놀자. 재밌게. 알았지?
같이 먹다만 밥도 먹.
다시 같이 먹자. 우리 사이좋게 먹자. 냠냠냠냠. 이래 인사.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